네, K-Atlas 교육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K-Atlas는 어, 코리아 크레딧 뷰로라는 이제 업체에서 그 보유하고 있는 디비를 활용해서 만들어낸 솔루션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 코리아 크레딧 뷰로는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신용정보 조회를 하고 있는 올크레딧이라는 이제 업체이고요. 이 업체에서는 개인의 이제 다양한 금융 데이터를 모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양한 이제 금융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메뉴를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는 솔루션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 솔루션에 지금 제공되고 있는 데이터는 굉장히 유니크한 데이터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융합분석 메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융합분석 메뉴는 이제 크게 고객 프로파일 분석, 시계열 분석, 행정동 분석으로 나뉩니다. 이 메뉴는 이제 좀 더 그 지역을 거시적으로 확인하고 싶을 때 보는 메뉴라 보시면 되고요. 예를 고객 프로파일 분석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개인으로 볼 건지 혹은 가구로 볼 건지, 성별은 남자, 여자 어, 각각 선택을 할 건지, 전체 선택을 할 건지, 그리고 연령대 모두 선택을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역은 여기 보시는 지역을 클릭해 보시면 어, 최대 시군구 단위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특별시에 저는 강남구를 선택을 하고 추가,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보면은 이제 교차 분석 항목이라고 해가지고 열, 행, 값, 그리고 최대 이제 여섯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예를 들어서 저는 성별, 그리고 행에는 연령대, 그리고 값에는 연소득이라든지 월카드 소비 금액을 넣고 한번 분석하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개인으로 남자, 여자, 그리고 전체 연령대, 강남구에, 그리고 연소득과 카드 소비 금액을 선택을 하고 분석하기를 눌러봤습니다. 그럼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열값에는 성별, 남자, 여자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행에는 연령대. 이 해석을 하자면 강남구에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지금 이 데이터는 모두, 모두 다 이제 거주자 기준으로 데이터를 뿌려드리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강남구에 거주하고 있는 금융활동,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전체 인구는 오십일만 명입니다. 이 오십일만 명의 모수를 대상으로 데이터를 쭉 뿌려드린 거고요. 이제 하단에 데이터 해석을 해보면 강남구에 살고 있는 남자의 오십에서 육십 세 미만의 남자는 연소득 금액이 일억 이백사만 원, 그리고 월카드 소비 금액은 오백육십육만 원으로 데이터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데이터를 보시면은 남녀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이유는 뭐 당연히 전업주부가 아무래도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해당 데이터가 좀 많이 차이 난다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원하시는 선택한 그 항목에 따라서 데이터를 확인하고 데이터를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이번엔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직업 분류, 여기서는 연령대, 그 다음에는 연소득 금액, 월카드 소비 금액을 선택을 하고 분석하기를 누르면 케이씨비, 이제 K-Atlas를 만들어낸 그 업체죠. 그 케이씨비 기준에 따라서 소기업부터 이제 법인 대표까지 각각의 직업 분류별로 연소득이라든지 월카드 소비 금액 데이터를 쭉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식으로 한번 조회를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열값에는 면적대, 그리고 행에는 연소득 금액, 그리고 값에는 인구수 데이터를 선택을 하고 분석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보게 되면 지금 보시는 이 면적대는 분양 면적 기준이고요. 분양 면적 기준으로 연소득 금액대, 강남구 같은 경우에는 백십이부터 백삼십이 제곱미터 미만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 오천만 원 이상을 벌고 있는 인구수는 만 구천이백칠십육 명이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데이터만 봤을 때에는 구십구에서 백십이 미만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의 오천만 원 이상 버는 인구 비율이 가장 높네요. 이만 삼천이백사십사 명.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메뉴는 고객 프로파일 분석, 거시적으로 지역을 시-, 최대 이제 시군구 단위까지 선택을 해서 볼 수 있는 메뉴고요. 다음은 이제 행정동 분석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동 분석 메뉴는 앞서 보셨던 메뉴는 이제 시군구 단위까지 선택이 가능했는데요. 여기서는 최대 행정동, 읍면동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저는 도곡 일 동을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이 교차 분석 항목에는 이 행정동 분석은 매우 간단합니다. 값에 원하시는 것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분석하기를 누르면 하단에 이제 데이터를 해석해 보면 강남구 도곡 일 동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십에서 삼십 세 미만의 사람들 중에 구십구에서 백십이 미만에 이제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의 연소득 금액 평균 금액은 삼천사백육십칠만 원, 그리고 월카드 소비 금액은 백이십이만 원, 그리고 주담대 대출 잔액은 팔천육백칠십사만 원이고요. 인구수는 삼백오십삼 명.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연소득 금액이 그리고 월카드 소비 금액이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면적대가 클수록 주담대 대출 잔액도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타겟 지역 분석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겟 지역 분석 메뉴는 앞서 보셨던, 어, 위에 있는 이제 고객 융합 분석과는 다르게 지도 기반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뿌려드리고요. 지금 지도 확인 가능하시죠? 그리고 이 지도를 확대를 해보면, 어, 지금 이 지도에 다양하게 이제 블럭 단위가 쪼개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단지 하나가 전체 블럭으로 쪼개져 있고, 비아파트일 경우에는 다양한 형태의 블럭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블럭은 K블럭이라는 이제 단위고요. 이 케이씨비에서 별도로 제작한 블럭 단위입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단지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 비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로 최소 오십 명, 최대 삼백 명 기준으로 데이터를 잘랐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어, 뭐 지역 단위로 읍면동까지 데이터를 선택을 해주실 수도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마찬가지로 도곡 일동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도곡 일동의 전체 K블럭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설정 선택에서는 앞서 보셨던 고객융합 분석 같은 경우에는 주거지 기준의 데이터만 뿌려드리는데, 이 타겟 지역 분석 메뉴에서는 주거지라든지 근무지 기준으로 데이터를 뿌려드립니다. 이 주거지와 근무지를 잡는 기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어, 경제 금융활동을 하실 때 대출을 받으시거나 혹은 보험을 가입하시거나 은행 통장 같은 걸 이제 개설을 하실 때 주거지와 직장, 주소지를 기입을 하시잖아요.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뿌려드린 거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를 예를 들어 주거지로 선택을 하면 도곡 일동의 주거지로 등록을 한 사람들에 대한 데이터를 보시는 거고, 근무지로 선택을 했을 경우에는 도곡 일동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단 설정 선택의 주거지 선택을 하고요. 왼쪽에 보면 프로파일 설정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설정하기를 눌러보시면 여기서도 개인, 가구 선택 가능하시고, 직업 구분에서는 크게 자영업자인지 급여소득자인지 기타인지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성별, 연령대, 그 다음 항목에서는 원하시는 값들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 완료를 누르신 다음에 분석하기를 눌러보시면 지금 이 도곡 일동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인구 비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체 모수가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백 퍼센트로 나올 테고요. 이제 연소득 금액을 선택을 해보시면 어, 어떠한 지점이 연소득이 굉장히 높은지 이 지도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카드 소비 금액 역시 마찬가지고요. 주담대 대출 잔액 역시 진할수록 이제 많은 대출 잔액을 보유하고 있는 단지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하단의 데이터를 보시면 이 K블럭 단위별로 블럭명이 다 기재가 되어 있고요. 시설명, 아파트라든지 뭐 기타적인 이제 큰 대형 병원, 뭐 마트 같은 경우에는 시설명이 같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 이제 연소득 금액과 월카드 소비 금액, 블럭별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이 Analytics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탭을 이제 클릭해 보시면 선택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곡 일동 제가 이제 잡은 전체적인 블럭이죠. 도곡 일동의 전체 블럭, 그리고 도곡 일동 집계 대상 상위동, 상위구, 상위시, 그리고 전국 단위까지 간단하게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선택한 제 지역, 선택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연소득 금액이 칠천육백만 원, 근데 강남구 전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높은 수준이고요. 서울특별시 전체 평균보다는 오십 퍼센트 정도, 전국 대비해서는 좀 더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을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소득 상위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한 명부터 백 명까지 줄을 세워놨을 때 오 등과 십 등에 해당하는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선택 지역에서는 저희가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지 않은데요. 이건 개인정보보호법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제공을 안 하는 거라 보시면 되고, 다만 이제 상위 동부터 전국 단위까지는 연소득 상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카드 소비금액, 주담대 대출 잔액 역시 상위 지역과 같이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선택을 한 동을 지정을 한 다음에 선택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직접 지정을 통해 가지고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지정 같은 경우에는, 어, 원하시는 블럭 단위를 직접 지정을 할 수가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지점을 선택을 하고요. 반포자이 아파트와 리체, 그리고 서밋, 래미안 이렇게 네 가지 단지를 선택한 다음에 설정하기에는 동일한 설정값, 그리고 분석하기 데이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구 비율은 역시나 백 퍼센트, 이 지금 네 개 단지의 모수는 만 육천사백사십이 명이고요. 연소득 금액을 클릭해보면 반포자이가 가장 연소득이 높습니다. 그 다음 서밋, 리체, 래미안 순이고요. 월카드 소비금액 역시 보시면 반포자이, 네, 여기서는 래미안이, 어, 연소득은 사 등이었는데 월카드 소비금액은 굉장히 높게 나오네요. 주담대 대출 잔액도 보시면 자이와 래미안이 높게 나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앞서 보셨던 거와 같이 선택 지역, 선택한 이 네 개 단지의 모수와 그리고 이 데이터들 보시면은 이 네 개 아파트 기준으로 연소득 금액은 일억 팔백사십칠만 원, 근데 일 동은 팔천삼백육십삼만 원, 상위 반포 일 동의 평균보다도 굉장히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서초구 평균보다도 굉장히 높고요. 전국보다는 거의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지역의 주담대 잔액을 보시면 현재 삼억 팔천 정도, 전국보다 거의 한 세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것들은 모두 주거지 기준으로 데이터를 쭉 확인해 보신 거고요. 이번에는 근무지 기준으로도 한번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무지 기준은 이제 보시면은 누가 봐도 근무지인 신세계백화점과 고속터미널 이 인근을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석하기를 눌러보면 지금 여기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 집계 대상은 만 사천육백 명이고요. 이 사람들의 연소득 금액, 월카드 소비금액, 주담대 대출 잔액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하단에 지금 선택한 지점에 근무하고 계신 분들의 모수는 만 사천 명, 그리고 이분들의 연소득 금액은 오천만 원, 그리고 주담대 잔액 같은 경우에는 일억 오천 정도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서 보셨던 이제 고객융합 분석보다는 좀 더 디테일하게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가 타겟 지역 분석 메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메뉴를 통해서 이제 각각의 아파트에 대한 정보 혹은 이제 선택한 지점의 어, 특성에 대한 것들을 확인을 함으로써 어, 다양한 이제 아파트 분양이라든지 보고서를 쓰실 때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주 분석 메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주 분석 역시 어, 시군구나 읍면동 지역 단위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혹은 K블럭 단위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K블럭 단위로 선택을 한 다음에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블럭 단위로 직접 지정, 지점 선택하시고요. 반포자이 클릭을 한 다음에 설정에는 전입, 전출. 전입은 이제 이 해당 아파트로 들어온 사람들, 전출은 이 아파트에서 살고 있다가 다른 곳으로 나간 사람들에 대한 데이터를 확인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석 항목에는 이주 비율, 계속 거주 비율이 고정이 되어 있고요. 월카드 소비와 연소득, 주담대 대출 잔액을 연계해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점은 육 개월부터 최대 삼 년 전까지 총 네 가지 시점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시점은 이 년 전으로 선택을 하고 월카드 소비 금액 그리고 분석하기를 눌러서 이 반포자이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빨간색 원이 클수록 이 해당 지역에서 이 반포자이로 전입한 비율이 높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에 보시면은 데이터를 읍면동 단위 혹은 이제 시군구 단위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읍면동 단위로 봤을 때는 반포자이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부터 지금 현재 시점까지 반포 삼 동에서 반포자이로 이주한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백 명 기준으로 여섯 명이, 약 일곱 명이 이 년 전부터 현재 시점까지 했을 때 반포 삼 동에서 반포자이로 넘어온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계속 거주 비율이라는 거를 읍면동과 시군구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 거주 비율은 지금 보시면 팔십오 퍼센트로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반포자이에 거주하고 있는 인구를 백 명으로 봤을 때 이 년 선택한 시점 이 년 전부터 현재 시점까지 계속 거주한 비율, 이동 없이 계속 거주한 비율이 팔십오 명, 백 명 중 팔십오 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열다섯 명을 가지고, 어, 이주 비율을 데이터를 뽑아낸 거라 보시면 됩니다. 읍면동, 시군구 단위로 모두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시군구 단위로 일단 확인하게 되면 서초구 내에서 이주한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이 서초구에서 이 반포자이로 이주해온 사람들의 월카드 소비 금액은 사백구십구만 원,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뭐 강남, 용산, 동작, 송파, 양천, 서울시에 있는 주요 시군구에서 일단 이 반포자이로 이주를 많이 해왔고요. 그리고 경기권에서 보면은 성남 분당이라든지 수원 영통, 수지 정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실제 이제 이 아파트에 관심이 있는 고객들은 어느 지역에서 많이 왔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여기서 좀 아쉬운 점은 어, 이 부분은 이제 매매뿐만이 아니라 전세까지 모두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구매자에 대한 데이터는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실제 계약한 사람들에 대한 데이터를 저희가 제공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메뉴에서는 실소유자 분석이란 메뉴를 저희가 별도 만들어 가지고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심화 교육을 통해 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통근 분석 메뉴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근 분석 메뉴 역시 지역 단위 혹은 이제 K블럭 단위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예를 들어 직접 지정으로 마찬가지로 반포자이 아파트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거지, 근무지 선택 가능하시고요. 분석하기 데이터를 눌러보면 반포자이에 이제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 기준으로 어느 지역으로 많이 출퇴근하고 있는지를 읍면동이나 시군구 단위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읍면동으로 봤을 때는 반포 일 동부터 여의동, 역삼 일 동, 명동 순으로 가장 많이 출퇴근을 하고 있고, 시군구로 봤을 때는 서초구, 강남구, 중구, 영등포구 순입니다. 이러한 식으로 이제 선택한 아파트 단지 혹은 선택한 지점에 어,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느 지역으로 출퇴근을 많이 하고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이제 근무지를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세계백화점과 고속터미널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분석하기를 누르시면 이 두 개의 지점에 이제 근무하고 있는 근무자들은 어디에 거주하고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시군구로 봤을 때는 서초구 내에서 가장 많이 거주를 하시고요. 읍면동을 봤을 때는 반포 삼 동, 반포 일 동, 그리고 사당 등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메뉴는 뭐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선택한 지점에 따라서 그리고 설정 선택에 따라서 데이터를 쭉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조건 지역 찾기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지역 찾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시군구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검색 조건 설정에 원하시는 구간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소득 오천 이상, 카드 삼백에서 오백, 그리고 주담대 잔액을 이억에서 삼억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고 설정 완료를 누르신 다음에 분석하기를 누르면 지금 제가 설정한 이 항목에 맞는, 이 구간에 맞는 각 지점들을 데이터를 이 지도상에 일단 뿌려드리고요. 하단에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선택한 지역에 지금 저 조건에 맞는 고객 수가 몇 명인지 인구수까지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읍면동 단위 혹은 시군구 단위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조건에 맞는 강남구의 전체 값은 이만 삼천육백칠십이 명이고요.
읍면동으로 봤을 때는 동현아파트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천사백팔십일 명이네요. 그 다음은 신동아 파밀리에 천삼백칠십오 명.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그 조건값에 맞는 선택한 지역에 해당하는 지점이 어느 정도 있는지 어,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이제 유사지역 찾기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지역 찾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지점을 제가 먼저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포 래미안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역 선택에서는 원하시는 이제 저 반포 래미안과 동일한 수준의 단지가 어디가 있을지 확인하고 싶으신 지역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강남, 서초, 그리고 뭐 지방에 예를 들어서 부산의 해운대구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분석하기를 눌러주시면 이 지금 보시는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와 이제 동일한 수준의 지역들, 동일한 수준의 아파트 단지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연소득 구간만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해당 아파트와 연소득 구간이 동일한 아파트를 찾아준 거고요. 여기 예를 들어서 카드 소비 구간, 매매가까지 선택을 하면 이 세 개의 선택한 조건에 모두 부합하는 단지들만을 찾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연소득 구간만 선택했을 때는 이천칠백십구 개, 강남구, 서초구, 해운대구에 해당하는 블럭 개수인데 카드 소비까지 선택을 하면 구백육 개로 줄고요. 매매가까지 선택을 하면 백오십 개까지 줍니다. 여기서는 해운대 아파트는 없을 거예요. 일단 매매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서울특별시의 평당가가 부산보다는 월등히 높기 때문에 해운대에서는 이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와 같은 데이터를 보유한 아파트는 아마 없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 조건에 원하시는 조건을 설-, 선택을 하고 지역을 선택을 하면 그 해당 블럭과 동일한 수준의 지점을 찾아주는 메뉴라 보시면 됩니다. 네, 이번 K-Atlas의 기본 교육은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부동산 실수요자 분석과 카드 매출 분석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